양주 마을교육 공동체 대표고요. 있는 이제 체험 부스들 같이 월정문화제 좋은 기회라서 함께하게 되었습니다. 페이스 페인팅에도 있을 거고요. <laughs> 사실 여기 부스를 다 돌아다닐 예정이에요.
학자로서, 시인으로서, 사회가로서 탁월한 업적을 남기셨던 월정 윤근선 씨고 뉴스 감독님께 사회가 관계자 여러분, 참여해주신 시민 여러분 감사드립니다. 팔칠월 일요일 월정 유 두 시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 어쩔 수 없나 봐요. 저는 이런 사람인 것 같아요. <laughs> 그 저도 이제 양주에서 나고 자랐지만 청년들이 계속 지역에서 정주하고 일자리를 찾아서 이제 생계를 유지했으면 좋겠는데 그게 어렵다고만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이제 마종 사업이 가능성을 좀 보게 해줬고 이제 마종 사업이 올해 저희가 마지막 삼 년 차예요. 그래서 잘 마무리하는 게 목표고요. 지금 이 사업을 통해서 덕정 마을관리 사회적 협동조합을 저희가 새로 또 만들었어요. 지금 청년들 세 명이 월급을 받고 있거든요. 이 마종 사업으로 연결된 사람들이 구성원이고요. 그다음에 그 저희가 사는 지역 안에 도시재생 사업을 해요. 그래서 그 사업으로 지어진 건물에 일 층하고 이 층, 이 두 개 층을 위탁해서 운영하게 됐어요. 그래서 일 층에는 마을 카페하고 그동안 이제 마종 사업으로 뭐 주민 강사 발굴하고 그다음에 마을 투어 코스 개발하고 했던 부분들이 이제 이 층에서 창의놀이터에서 진행될 예정이에요. 이제 그 기반을 마종에서 좀 마련해 준 것 같고요. 그리고 가능성을 보게 해준 게 시니어랑 청년들이랑 같이 일을 하고 무언가를 만들어낸다는 게 가능하다는 거를 저희가 그 사례가 됐다는 게 진짜 참 감사한 것 같아요. 한번 놀러 와 주세요.